천삼십 번 설명하겠습니다. A점이 이, 삼, B점이 영, 사예요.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에요. M 대 N으로 외분하면 전데 이런 조건을 갖고 있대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M이 이고 N이 일이면요. 선분 에이비, 선분 에이비가 이쪽 방향이에요. M이 더 크니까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. 그래서 Q는 이쪽에 있다. 이쪽에 있지 않고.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예를 든 거고요. 그래서 M 대 N이니까 M 대 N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O, Q, A의 넓이가 십육이고요. 여기가 십육이래요. 근데 요 넓이 오에이비의 넓이는 구할 수 있어요. 여기가 이고요. 높이고 여기 밑변이라고 하면요. 뭐요? 사 곱하기 이를 이분의 일을 하면요. 사가 돼요. 그래서 요 넓이가 사고요. 이 전체가 십육이라고 했으니 여기가 십이가 돼요. 그러면 M 대 N은 어떻게 되냐면 십육 대 십이가 돼요. 왜냐면 이걸 밑변으로 해서 높이가 같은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따진 거죠. 그래서 사 대 삼이 되고요. 그리고 사 엔은 삼 엠이 돼요. 그래서 n분의 n을 구하라 했으니까 n은 사분의 삼 m이 돼서 mm 날리면 답이 사분의 삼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. 개념원리로 나왔고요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